레벨 제로 때 하는 순서, 어, 발레 같지 않은 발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오시면은 뭐 기지개 피는데 그거는 빼고 누워서 스트레칭하는 거 빼고 이렇게 편안하게 정말로 어, 뒤에 기대듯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힘을 쫙 푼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들고 열고 내리고, 이때 이거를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직각으로 수직으로 들고 정말 최소한의 힘으로 힘을 풀면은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다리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출렁거리는 거 괜찮습니다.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최대한 힘을 빼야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편안하게 근육을 풀어줍니다. 이게 처음에 오시면 하는 뭐 엑서사이즈 같지도 않죠? 움직임이에요. 이렇게 네 번. <clears throat> 반대쪽. 힘없이 들어야 돼요. 이렇게 힘있게 들면 안 되고 힘없이 들어서 내리고 열고, 힘없이 들어서 내리고. 그렇죠? 이거를 시켜보니까 오픈 클래스 때 이렇게 딱 긴장도 하세요. 이렇게 하면 이미 게임 끝입니다. 그냥 상체 힘을 풀고 이렇게 상체 힘을 풀고 해주세요. 상체 힘을 풀고 사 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리버스 합니다. 거꾸로 무릎을 힘없이 들어요. 힘없이, 메가리 없이. 둘, 넷, 들어서 후. 힘을 푼 상태에서 그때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느껴보는 거예요. 그렇죠. 힘을 풀고, 네, 발레라는 이미지를 머리에서 지워버리세요. 왜냐면 사실 지금 처음 오시는 분들이 아니고 대부분 좀 하신 분들이 오십니다. 네, 발레라는 이미지가 머리에 꽉 차가지고 오시거든요. 그럼 이미 긴장부터 들어간다. 발레 이름 듣자마자 자동반사. 마치 이런 거예요. 저는 쥐를 싫어합니다. 쥐 하면 음 되잖아요. 쥐 하면 뭐 어떻게 한다고? 음, 바퀴벌레 해도 어떻게 되죠? 음, 그렇습니다. 뭐 케이크, 뭐 하이볼, 위스키, 음, 음. 텍스트로 귀로 들으면 바로 그냥 몸에서 반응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발레하면 바로 이렇게 긴장하는 경향들이 있으니까요. 발레 아닌 발레. 이렇게 리버스, 발레 아니다 생각하면서 힘을 풀어줍니다. 힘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힘을 풀어서 직선, 돌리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두 다리를 동시에 해볼게요. 동시에 무릎을 들어서 열고 턴아웃을 쫙 해줍니다. 쫙 뻗어주고 들고 힘을 풀고 열어서 내려주고, 이렇게 사 회 하시면 되는데 발레 아닌 발레입니다. 발레 아닌 발레. 무릎을 들고 힘없이 직선으로 세 번. 고관절이 좀 느껴질 거예요. 고관절, 고관절.
고관절. 좋아요. 그 다음에 reverse 똑같이. 이거 좀 어려워요. 이렇게. And 수직으로 and 호흡 내뱉으면서 후. And <clears throat> and 둘 and 셋 and 넷. 이때 뭐 배 튀어나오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뭐 내일 모레 오십인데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하면은 인스타 못하죠. 이미 뭐 관종의 삶은 살기 시작했으니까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해갖고 reverse도 다 했죠. 좋아요. 이걸 나중에는 이제 각 잡고 합니다. 살짝 포인한 상태에서 포인한 상태에서 안짱 안 되고 슉 열어서 엉덩이 근육 사용해서 쭉 밀어주는 느낌. 다시 직선, 무릎 bending, turnout, 무릎 쫙 열어줍니다. 쫙. 그 다음에 발끝이 저 멀리 뻗어나간다. And 쭉 뻗어나간다. Reverse. 하체만 발레고 상체는 발레 아니에요. And 무릎 수직으로 들어서 후 뻗어나간다. And and 좋습니다. 이 동작은 필수적으로 합니다. 나중에 이런 것도 합니다. 쿵, 딱. 사실 이거 뭐 현대무용 엑서사이즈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요. Drop. Drop the beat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Drop the beat 아시죠? 이게 아니라 뭐라고요? 들어서 drop the leg. 둠. 아, 지금 힘 줬어. 이것도 어렵습니다. 이 drop the leg 하면은 여기서 힘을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거 이미 틀려먹은 겁니다. 후. 그렇죠. 몸이 출렁거려 상관없어요. 네, 반대쪽도 후. 그 다음에 두 다리 동시에도 and 후 and 쭉 뻗고. 네, 좋습니다. 이런 엑서사이즈를 필수적으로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 뭐 여기 오시지 않는 분들도 한번 이 엑서사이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고관절의 범위가 저 더 느껴지실 거라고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까지 발레 아닌 발레였습니다.